라고 하는데요.
에이티브이.
네.
굉장히 그 스마트하게 생겼네요.
<laughs> 에이티브이라는 것은 어, All Terrain Vehicle, 그러니까 모든 지형에서 운용하는 차.
예. 예.
아, 요거를 이렇게 붙이는데요.
아, 예, 예, 예. 예.
어, 우리 군에서는 저는 이걸 경전술 차량이라고 합니다. 예.
경전술 차량. 찝차 같은 느낌인가요?
음, 그렇죠. 요 차가 소형 전술 차량이고요.
예. 요게 소형 전술 차량.
소형 전술 차량보다 더 작은, 그러니까 경전술 차량을 붙여보겠습니다.
예. 뭐 그렇게 큰 차이 안 나 보이는데.
예, 전술 차량이, 예, 짝, 어, 요거 특징은 뭐냐면 헬기에 두 대를 실어요.
예, 예. 예, 예. 헬기에 두 대를
예, 저거는 헬기에 두 대, 헬기에 실지를 못해요. 한 대도 못 들어가죠. 가로 세로, 예, 그렇지, 안에 넣는 건 시누크에게, 예, 예.
치누크, 아, 그러니까 헬기 안에 넣는 거예요? 이게 치누크 헬기처럼 이렇게 드, 드는 게 아니고. 예.
그 목, 그 용도가 필요해서,
아, 아, 그럼 그 안에 이제 두 대 정도는 집어넣을 수 있는 사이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어, 두 대를 집어넣어서 작전 운영할 수 있도록, 어, 그래서 이렇게 한번 검토가 됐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저희들이 시제품을 만들어서 전시한 거죠.
아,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그 가볍다.
가벼워야 되니까
예, 예.
지붕도 없고 문짝도 없죠.
아, 이 무게를 줄인다고 지금 지붕과 문짝을 떼버린 거군요.
아, 네, 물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모든 이런 뼈대도 강화 플라스틱 에프알피로 만들어져 있고요.
예, 예. 아, 이게 에프알피 소재예요? 근데 강철 같은 느낌이네요. 어.
에프알피가 일반 강화 플라스틱은 일반 철판보다도 더, 어, 견고하고, 어, 단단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에프알피가 훨씬 싼 저렴한가요? 전 에프알피 하면 보통 이제, 이제 모타보트나 뭐 이런 거, 예, 항공기 소재, 아, 근데 자동차 소재로.
싼 가격은, 에, 그렇죠. 에프알피도, 예, 그렇죠. 예, 이제 가격 싸게보다는 이제 가볍고, 가볍고 견고하고, 예, 그런 특징이 있죠.
예. 예, 예. 견고하고. 예, 예, 예. 저는 카, 저 이게 카본 소재 이런 건 아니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예, 예.
뭐, 소형 선박은 다 에프알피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런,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에프알피라 그러면 좀 충격에 약하지 않나.
아, 더 강합니다. 예.
아, 그래요?
철판보다 더 강합니다.
어.
물론 철판 종류가 있겠지만 일반 철판보다는 강합니다.
아, 예, 예. 예. 어.
충격에서 더 강하고요.
예, 예, 예. 근데 저 운전석을 보면 이게 굉장히 모던화돼 있는데 이런 게 실제 전장에서 이, 이게 오, 오히려 저런 게 좋은가요?
예. 아, 그렇죠. 예. 아, 아, 요거는 좀, 그렇죠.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공중에서 떨어뜨린다거나 뭐 어떤 작전을 수행할 때 뭐 여러 가지 뭐 포탄도 날리고 먼지도 날리고 할 텐데.
예. 예. 이건 컨셉카라서 저희들이 시제 만든 거고요.
네, 컨셉카라서. 예, 예,
사실 저는, 어, 군에서 운영할 때는, 어, 방수, 예, 방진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방수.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군용 트럭은 계기판이 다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음. 네네네.
근데 우리 일반 저희들이 사용하는 그 승용차나 상용 트럭은 방수 기능이 없죠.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예, 예.
비 맞으면 배선이 다 누전이 돼가지고 작동 못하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그렇게 군용화 실제 제작할 땐 그렇게 만들죠.
아, 예예.
요거는 예, 편사 따라서.
이거는 뭐 문짝이 없으니깐 저기 뭐야 겨울이나 여름에 그런 거엔 취약하겠다.
네.
덥고 춥고 이런 거에는.
아, 그렇죠.
예.
어,
별도의 문짝을 달 수 있는 구조는 아니네요.
네, 그렇습니다. 요건 아, 도, 요,
예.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별도의 문짝을 나중에 달 수 있게 그러면 좋지 않을까?
예, 요구사항에 문짝 달아서 뭐 찝차도 활용할 수 있는데, 일단 경전술 차량이라는 것은 어, 전시 혹한기나 혹서기 상관없이 어, 어떤 고기동을 요하는 전술 차량이기 때문에 전투 임무를 수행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문짝이 필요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예예. 예예예. 예예예. 예예. 예예.
예, 그러니까 문짝이 없는 차도 필요하고 문짝이 있는 차도 필요하고, 이게 임무 유형에 따라서 부대 유형에 따라서 이런 차가 필요한 부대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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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예. 예, 그렇죠.
이 부대가, 이 차가 모든 부대에 보급되는 건 아니고요.
예. 아, 예, 그렇겠네요.
예, 일부 특수 임무 부대에만 적용이 되는 필요한 차입니다.
예. 예. 예예. 아, 그럼 이런 이게 방탄 기능도 있어요?
아, 방탄은 없습니다.
예, 방탄은 없고.
네.
예. 다른 무슨 이게 디젤 엔진인가요?
아, 이거 수소차입니다.
아, 이거 수소차예요?
네.
아.
아, 그래서, 아, 그 임무에 따라서 은밀 침투가 가능하죠.
수소차. 예예예.
수소 차량은 소음이 없죠.
소음이 없으니까 수 수소 연료전지 차량이군요.
네, 수소 연료전지입니다. 정확히는. 네.
아.
네.
그 디자인은 굉장히 모던해서 그런 느낌이 아닐까 했는데 수소 연료전지 차량이면은 어 아직 전장에서 운용하기에는 뭐 수소의 보급이라든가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여기 지금 수소는 그래서, 어, 전 세계적으로 한 십 년 후면은 내연기관은 생산이 중단되거든요.
예. 예.
아, 그런 이유가 이제 친환경적으로 모든 산업 구조가 바뀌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뭐, 어, 군도 친환경 기동 장비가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예예.
그러면 전기차와 수소차밖에 없는 거죠. 미래에는.
글쎄요. 뭐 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쟁이 나서 죽고 사는 게 눈앞에 있는 상황에서 예 과연 환경을 뭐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하는데 환경이나 인권 뭐 이런 거는 뭐 예.
네. 아, 네. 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내연기관을 더 이상 생산을 안 하니까, 어, 군용 트럭이, 어, 만약에 군용 트럭을 위한 엔진을 만든다고
예예. 음. 예. 예.
안녕하십니까.
그러면은
축제 사무국에서
예예예.
가격이 엄청 비싸지겠죠.
알려드립니다.
예예.
잠시 후 열한 시부터 백둔
전차 한 대가 백억이거든요.
예예.
홍보관에서 공포판을 사용할
전차 엔진은 전차에만 쓰죠.
예예.
예정이오니 참관객들은 놀라지
근데 이런 기-, 차량은 상용
예.
마시고 참관하여
예.
트럭에서 이미 개발된
주시기 바랍니다.
예예.
엔진과 동력 장치를 갖다
그렇죠. 예. 예.
다시 한번
쓰죠.
예예.
그래서 가격이 싸죠.
알려드립니다.
아.
잠시 후 열한
예.
그럼
시부터
그리고
기아에서도 현대처럼 뭐 앞으로는 수소 연료전지 자동차 쪽으로 인제 방향이 다 정해져 있는 건가요?
백둔 홍보관에서 공포판을 사용할 예정이오니 참관객들은 놀라지 마시고 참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데 군용 군, 군 부대 군도 미래에는 수소 동력을 쓰게 돼 있습니다.
예. 예예. 예예.
아, 수소라고 그래가지고 뭐 경유도 똑같이 수소 보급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예. 예예. 그렇죠. 예예.
네.
맞아요. 예.
지금 모든 군에 쓰고 있는 기동 장비가 다 경유죠.
예. 예. 예예.
경유 유조차가 있지 않습니까?
예예. 맞아요.
말 그대로 수소차로 바뀌면은 수소 유조차가 있는, 있으면 되는 겁니다.
예예예. 예예.
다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경유를 쓰나 수소를 쓰나 전투 임무 수행이나 후속 군소지는 어렵거나 바뀌는 게 없습니다.
예예. 예. 예예. 예. 예예.
그러니까 수소가 고압이라서 뭐 폭발 위험성이 있다?
그렇게 예예. 예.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뭐 예예 예예.
압력이 높을 뿐이지, 에, 폭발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예.
네.
어쨌든 그 수소 연료전지 차량이면 일반 저 과거의 어떤 전술 차량보다 훨씬 가볍겠네요. 예.
음, 그렇죠.
아.
작, 엔진도 작게 만들 수 있고 효율도 높고.
그렇죠. 예예. 예예. 근데 오프로드에서 기동하는 거 이런 건 이제 모터를 구동하다 보니까 '토크가 좀 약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텐데 경사판을 간다거나 뭐 산악 지형을 갈 때 다 테스트를 한 거죠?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군 알오씨 육십 퍼센트 경사로.
음. 예예.
그거는 모터 힘을 높이면 되는 거니까요.
예예예. 예예예. 예예.
에, 다 이상 없이 군 알오씨에 다 충족 가능합니다.
예예예. 예. 예예. 아. 알겠습니다. 예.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